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TL의 공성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참혹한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성벽을 부수는 데는 성공했지만 내부 시가지에서 아주 처절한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 장난 한번 쳐봤고요. 오늘은 TL의 PVP 컨텐츠를 진짜 살짝 찍먹, 그리고 멀리서 방관 좀 해볼게요. 제가 스펙이 PVP를 직접 참여하기에는 좀 모자르기도 하고 애초에 길드도 쟁길드를 간 게 아니라서 그냥 구경만 좀 해보겠습니다. 약간 종군기자 같은 느낌이랄까요? 아, 참고로 길드는 그냥 필수라고 봐야 해요. 나름 길드 레이드 같은 전용 콘텐츠도 있긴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8시 반에 집합하라고 길드장님이 공지를 올리셨죠? 길드 레이드가 뭐지 하고 저도 와보니까 그 필드 보스들 있잖아요. 여기 포탈을 타고 들어가서 그거를 똑같이 잡는데 단지 그냥 다른 사람 방해 없이 길드원끼리 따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더라고요. 솔직히 막 재미가 있는 콘텐츠는 아니었네요. 저희 길드는 아무래도 자유 길드다 보니까 사람도 별로 안 모였었고요. 그래도 이렇게 알아봐 주신다니 영광입니다. 그리고 레이드가 끝나고 나서 여기서 드랍되는 아이템을 길드장님이 분배를 해주시는데요. 원래 본섭에서는 대부분 길드원끼리 경매를 해서 가져가는 것 같은데 저희는 주사위를 굴려서 높게 나온 사람이 가져갔습니다. MMORPG답게 길드를 잘 들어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길드냐에 따라서 PvE 성향 혹은 분쟁이나 PVP 위주 혹은 둘 다 지향하는 다양한 길드들이 있으니까 뭐 잘 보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게임은 외국인들이 많아서 외국 길드도 많습니다. 다시 PVP 얘기로 돌아가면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특별히 분쟁구역에 들어간 게 아니라면 막피라고 하는 뜬금 PVP를 당할 일은 없어요. 제가 지금 보면 닥사를 하고 있잖아요. 특정 필드들은 밤이 되면 PVP 존으로 변하긴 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낮이기 때문에 평화롭게 그냥 사냥을 하고 있는데요. 즉 이런 특정 사냥터에서 사냥을 통한 파밍을 할 때 굳이 밤에 들어가는 게 아니면 PVP를 할 일이 없어요. 최대한 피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럼 밤이 되면 어떻게 되냐? 아, 참고로 모든 사냥터가 밤이 되면 분쟁지역이 되는 게 아니라 상위 사냥터, 그 중에서도 일부 사냥터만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제 밤이 됐어요. 낮은 현실에서 2시간, 밤은 30분씩 번갈아 가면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리자드 섬 같은 경우 밤에는 순간이동석이 안 되는데요. 원래 평화 모드였던 필드가 밤으로 바뀌면서 분쟁구역으로 바뀐 게 보이죠? 내가 PVP를 피하고 싶다? 그러면 잠깐 귀환해가지고 다른 곳에서 사냥하고 있으면 됩니다. 근데 저분은 외국분인 것 같은데 대담하시네요. 저를 못 보신 것 같은데 정의의 철퇴 한번 들어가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줬고요. 저기 멀리서도 전투를 하는 게 보이는데 뭔가 낮에는 평화로웠다가 밤에 이러니까 영화 퍼지데이가 좀 생각나네요. 둘이 싸우고 나서 피 없는 쪽을 하이에나 마냥 잡아볼까 했는데요. 아이고 에고, 제가 죽어버렸네요. 제가 한 세팅은 PvE 특화 세팅이라 사실 PVP에서는 좀 불리하긴 합니다. 근데 방금은 이제 혼자 다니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낮 시간대에 같이 파티를 맺어서 닥사하던 인원들이랑 그대로 밤이 돼서 PVP를 하고 다닐 수도 있어요. 오히려 당연하지만 뭉치면 유리합니다. 모르는 외국인들이랑 낮에는 닥사 같이 하다가 밤이 되고 PVP도 같이 좀 해봤네요. 근데 대부분은 밤이 되면 그냥 귀화합니다. 굳이 PVP 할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지금 보면 우리 파티에 저랑 이 한 사람밖에 안 남았거든요. 나머지는 죽거나 그냥 튀어버렸어요.
그래서 파티를 탈퇴하고 기습 공격을 하면은 잡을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제가 또 생존 게임을 좋아했다 보니까 뭔가 이런 bandit 성향이 좀 <laughs> 나오는데요. 그래서 파티를 탈퇴하고 한번 기습을 해봤습니다. 오, 이렇게도 가능하네요. 뭔가 이러니까 너무 배신자 같은 느낌인가? 야비한가? 아, 뭐 그럼 전 여기서 더 이상 볼 일이 없으니까 바로 귀환해줄게요. 근데 와중에 <laughs> 마을에서 다시 만나가지고 좀 민망했습니다. 이번에는 진영전을 해볼게요. 원래 TL은 현실에서의 특정 시간마다 인게임 지역 이벤트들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꼭 PvE 협력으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가끔은 길드전 아니면 지금 보여드릴 진영전처럼 PvP 요소가 들어가서 나올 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역전을 하고 싶은데 PvP가 싫다? 그러면 PvP가 없을 평화나 협력전일 때 하면 됩니다. TL은 대체적으로 PvP를 싫어하는 유저들을 위한 배려가 많긴 해요. 이거는 지역전에 참여하면은 자동으로 랜덤 팀을 구성해주는데요. Red, blue, green이 있고 그냥 똑같이 지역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팀이 구분되어 있다 보니까 상대팀을 방해하면서 할 수 있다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PK 상황 같은 경우 애초에 닉네임이 red, blue, green 같은 팀으로만 표기되기 때문에 뒤탈이 없고 합니다. PVP를 가볍게 즐겨보고 싶은 분들을 위한 콘텐츠라고 보면 돼요. 저도 이거 해보니까 대규모 PVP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당연하지만 뭉쳐야 유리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베이스 자체는 지역 이벤트를 기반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제 아무리 킬을 많이 했어도 결과적으로는 지역 이벤트 참여도가 더욱 중요합니다. 아무리 적을 많이 죽여도 참여도가 낮으면 이길 수가 없고 반대로 많이 죽었어도 참여도만 좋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 물론 보통 킬을 많이 하는 팀이 참여도가 좋긴 한데요. 죽으면 참여율이 리셋되거나 페널티가 있긴 하거든요. 따라서 너무 PK만 하려고 하지 말고 지역 이벤트 자체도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그냥 일반 필드 등 모든 상황에서 죽었을 때는 복구주화라는 걸 사용하게 되는데요. 예전에는 루센트나 솔란트를 사용했었는데 이제는 루센트를 안 써도 돼요. 이 복구주화는 인게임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죽는다고 해서 아이템이 깨지거나 하는 건 아니고 무한 부활을 막기 위한 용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금 수송전이라는 특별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이건 지역 이벤트 마냥 자주 일어나는 건 아니고 며칠에 한 번씩 어쩌다가 한번 발생하는 특별 이벤트입니다. 아, 우측 아래는 제가 지난번에 생방송할 때 켜둔 채팅창을 실수로 끄는 걸 까먹고 녹화를 했어가지고 이렇게 가려놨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그래서 일부러 17일 오후 2시에 저도 방문해봤네요. 처음에는 지도에 여기로 표기되어 있길래 여기서 대기해봤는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없는 거예요. 뭐지 했더니만 비엔타 마을에서 시작하는 이벤트더라고요. 가보니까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여기 보면 세금이 이렇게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 거북이 마크가 있는 곳이 현재 부스팅 서버의 1등 길드라고 보면 됩니다. 참고로 이 길드는 한국인 길드가 아니라 외국인 길드예요. 한국 게임에서 외국인들이 만든 길드가 실세라니까 뭔가 좀 아이러니하네요. 더욱더 신기한 거는 중국인이나 대만인이 아니라 미국인 길드라고 하더라고요.
가끔 보면은 서양에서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다 그러면서 에이 무슨 서양인이 TL 같은 게임을 해 할 수 있겠지만 이건 나중에 공성전이 끝나고 나온 채팅이거든요. 뭐 중국인이나 한국인이 USA, USA 이러진 않을 거란 말이죠. 놀랍게도 서양인들도 꽤 합니다. 오히려 한국인이 별로 없고 외국인들이 많아서 내가 외국 게임을 하는 건가 싶을 때가 있어요. 듣기로는 이런 길드에도 한국인이 한 명 있어서 외교관 역할을 한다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진짜 MMORPG스럽지 않아요? 그런 거 들으면? 그리고 저는 핑 문제없이 외국인이랑 같은 서버에 같은 필드를 사용하면서 MMORPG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 아무튼 여기 보면 이 보물상자 같은 곳에 세금이 쌓여 있는데 거북이 길드는 이걸 비엔타 마을에서 스톤가드라는 마을로 수송을 하는 거고 나머지는 그걸 저지하고 약탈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보면 아직 시작도 전인데 치열한 공방전 중인 걸 볼 수 있죠. 그럼 이걸 어떻게 옮기냐? 바로 골렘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수송 측에서는 한 명이 골렘으로 변신해가지고 이걸 옮기기 시작하는데 약탈팀은 저 골렘을 죽여서 세금을 수송하는 걸 막는 것입니다. 수송 측은 저 골렘을 보호하는 것이고요. 골렘 또한 AI가 아니라 사람이 직접 조종하는 건데 골렘으로 플레이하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단 중요한 점은 약탈팀이 모두가 같은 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동맹이 되어 있지 않으며 같은 길드나 팀원이 아니라며 PK가 가능하기 때문에 서로 죽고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난전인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길드뿐 아니라 정말 많은 하이에나들과 한입충들이 모여서 난장판 그 자체입니다. 사실 수송 측을 제외한 모두가 한마음으로 골렘만 잡는다면 정말 쉬운 싸움이었겠죠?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 애초에 거의 불가능한 얘기죠. 이런 협력 같은 부분은. 그래도 아무래도 물량이 물량이다 보니까 골렘이 거의 잡혔었는데요. 진짜 많은 사람이 모인 만큼 살짝씩 프레임 드랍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옵션을 살짝 바꿔주고 있었는데 엥? 그 사이에 갑자기 골렘이 사라진 거 아니에요? 정말 당황스럽고 무슨 상황인가 싶었거든요. 그래픽 옵션 바꾸는 잠깐 사이에 잡힐 정도는 아니었고 처음에는 골렘 유저가 튕겼나? 아니면은 설마 자기네들이 질 것 같으니까 일부러 종료를 해가지고 버그를 악용하려는 것인가 했었죠. 거북이 길드는 자기네들도 원인을 모른다고 주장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누가 봐도 버그를 악용한 것 같아서 그 말을 믿어주진 않았지만요. 그렇게 수많은 추측과 한탄 그리고 거북이 길드를 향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아니 이게 게임사의 오류였다고 합니다. 공지를 보면 애시당초 공성전을 하고 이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이 이벤트가 공성전 전에 먼저 일어났어가지고 갑작스럽게 막은 거래요. 솔직히 이게 맞나 싶습니다. 이런 실수는 좀 치명적이지 않나 싶어요. 신기하기도 했고 다 좋았는데 이런 치명적인 실수 하나가 좀 실망감을 안겨주긴 하네요. 많은 유저들이 모였었는데 아쉽습니다. 아무튼 공성전은 다음날로 예정되어 있어서 직접 구경하러 왔습니다. 저희 길드는 이런 쟁의에 참여하는 길드가 아니다 보니까 저는 단독으로 종군기자 느낌으로 옆에서 구경이나 좀 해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거북이 길드가 성주고 연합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휘하 길드가 몇 개 있던 것 같긴 합니다. 연합끼리는 일부러 길드 마크도 통일한 것 같아요. 보면은 벌써 작전을 세우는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 스톤가드 성은 정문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사이드도 있어서 이런 걸 벌써 분석하고 파악하고 있나 봐요. 나중 얘기지만 여기도 철저하게 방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뭉쳐있는 걸 보면 괜히 가슴이 웅장해지더라고요. 9시에 시작이니까 그 사이에 투기장도 잠깐 짧게 볼게요. 이건 3대3으로 정해진 경기장에서 심플하게 팀 데스매치 같은 걸 하는 건데요. 뭐 던파 결장이랑 또 살짝 비슷하긴 해요. 다만 장비 보정 같은 건 없는 것 같았고요. 중간에 이런 버프 같은 것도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이 투기장은 큰 임팩트는 없었습니다. 대충 느끼기에도 좀 하는 사람만 하는 것 같고 애초에 필드쟁, 공성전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이거는 크게 기억 남지는 않았네요. 메인으로 밀어주는 것 같지도 않았고요. TL에도 결투장이 있긴 하더라고요. 캐슬러 마을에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유저들끼리 페널티 없이 PVP 연습이 가능한 작은 공간이었어요. 다만 아까랑 차이는 투기장은 정해진 곳에서 매칭을 돌려서 하는 방식이고 랭크도 있었거든요. 여기는 그냥 오픈 필드에서 팀 같은 것도 없이 그냥 연습하는 겁니다. 아무튼 다시 공성전으로 돌아가서 시간이 되니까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은 다 안전구역으로 순간 이동이 되었고 다시 가보니까 처절한 전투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아까 세금 수송전과 마찬가지로 공격팀이라고 해도 다 같은 팀인 게 아니라 연합끼리만 같은 팀이거든요. 그래서 공격팀 안에도 여러 연합으로 쪼개져 있고 서로 뭐 배신하고 싸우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성전 와중에도 공격팀끼리 또 싸우고 난리도 아니에요. 성문이 굳게 닫혀있기 때문에 골렘을 소환해서 성벽이나 문을 부수는데 마찬가지로 유저가 조종하고 여기서는 골렘도 종류가 여러 개입니다. 단순히 성벽을 부수는 용도나 공성탑 마냥 골렘을 타고 성벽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는 골렘도 있고 그리고 전투용 골렘같이 다양한 종류가 있어갖고 더욱 긴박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러다가 성벽 한쪽이 부서지기라도 하면 거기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전투들이 일어나는데 그야말로 난장판 그 자체입니다. 단순히 성을 먹고 안 먹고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을을 약탈할 수가 있어서 꼭 성을 먹을 필요 없이 약탈만 해서 소소하게 털어갈 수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사람들이 싸우는 걸 구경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떤 광인 같은 분이 저한테 달려오길래 아 또 죽겠구만 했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시네요. 순간 오금이 좀 저렸습니다. 어느새 전투 중에 해가 떠버렸네요. 중간에 성주가 날씨를 변환하는 스킬을 사용하기도 했는데 이러면 전투 양상이 좀 변하는 등 날씨도 영향이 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결국에는 거북이 길드가 성을 지키는 데는 성공했어요. 하지만 보면은 약탈에 성공해가지고 일부 재화를 챙기는 데 성공한 길드들도 보이죠. 그래서 비교적 약한 길드들도 공성전에 충분히 참여할 수 있고 이권을 챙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공성전도 체험해봤습니다. 종군기자 같은 느낌으로 숨어서 구경하고 그랬는데 와, 이 정도 대규모 전투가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게다가 서버도 꽤나 안정적이었고요. 심지어 아까 말했잖아요. 저기 거북이 길드는 미국인 길드라고. 핑 차이가 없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핑이 만약에 많이 안 좋았으면은 저기서 진행하기가 애초에 힘들었겠죠? 아무튼 서버 관리 하나는 대체적으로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이 공성전을 보고 나니까 괜히 저도 이런 쟁길드에 들어가 보고는 싶더라고요. 하지만 그렇게 딥하게 하는 거는 제가 원하는 방향성이 아니기 때문에 뭐 구경만 해봤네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TL의 PVP 요소들을 좀 찍먹이랑 구경 좀 해봤습니다. 제가 직접 참여하기보다는 옵저버 같은 느낌으로 보여드린 거라 이게 잘 전달되었을지는 <laughs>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는 특히 공성전 같은 경우는 진짜 인상 깊었는데요. 저는 어느 게이머 하나 PVP를 그렇게 주력으로 하지 않는 게이머라서 대규모로 된 공성전이라는 콘텐츠 자체를 거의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너무 새로워서 좋았네요. 오래오래 기억 남을 것 같습니다. 투기장 같은 일반적인 매칭 PVP는 좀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다른 필드쟁이나 공성전은 확실히 잘 만들긴 합니다. 무엇보다 외국인이 <laughs> 이겼다는 게 뭔가 가슴이 좀 아프긴 하지만 신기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